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일 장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의 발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자, 예배를 위해서 지현 집사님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삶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하게 하여 주세요. 우리 아이들 삶이 주님과 함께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삶 가운데 지혜와 은총 내려주셔서 지금 중요한 시기에 준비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와 찬양으로 해결하고 나아가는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지금 나오지 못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나오지 못한 친구들도 하나님 항상 살펴 보호해 주시고 아이들을 위해 힘쓰고 있는 선생님들도 하나님 지켜 보호해 주시고 아이들과 이야기 나눌 때 지혜롭게 아이들을 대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목사님 말씀 전도하십니다. 말씀 전도할 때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 말씀이 아이들에게 잘 전달되어서 아이들이 마음이 움직일 수 있게 해주세요. 예배를 마치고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아이들 발걸음 하나하나마다 지켜주시고 돌아가서 일주일 생활하는 삶 속에 주님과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십이 페이지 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오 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을 경건하셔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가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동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제물을 기쁘게 드릴 준비나 하였더라.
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아멘. 권용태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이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시간으로 인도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활짝 열고 귀를 기울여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마음을 마음속에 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먼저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샬롬이라고 인사할 텐데, 샬롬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 평안을 말합니다. 그런데 평강, 평안이 얼마만큼의 평강, 평안이냐면은 풍선을, 바람을 불어서 풍선을 붑니다. 그런데 터지기 직전, 터기, 터지기 직전까지 가득한 상태의 평강, 평안을 샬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를 향해서 터지기 직전에 그 평강, 평안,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옆에 있는 친구에서 샬롬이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에서 샬롬, 오른쪽을 향해서도 샬롬, 그리고 주위에 계신 선생님을 향해서도 샬롬, 샬롬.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평안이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받으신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바탕으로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감동에 대해서 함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나라와 나라가 사이좋게 지내면 좋겠는데 사이좋게 지내지 못하고 싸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라와 나라가 싸울 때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전쟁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전쟁을 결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나라에서 전쟁을 하자고 결정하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면은 전쟁을 하여서 포로를 잡아왔고 그런 포로를 다시 그 나라에 되돌려 보내기로 결정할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네, 누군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받으신 에스라 일 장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나라에 전쟁을 하다가 졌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나라에 다 포로로 붙들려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포로 생활한 지 칠십 년 만에 다시 이스라엘 나라로 돌려갈, 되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누가 그러한 중요한 결정을 했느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간단하게 다시 설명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 바벨론 나라, 다시 말해서 바사 나라의 왕 이름은 고레스입니다. 고레스라는 왕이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 많은 나라를 다스리도록 허락해 주셨다. 그리고 그러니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성전을 짓도록 해라. 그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사람들은 그 성전을 짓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다 돌아가거라. 돌아가는데 빈손으로 가지 말고 필요한 게 있으면 다 얘기를 해라. 은도 필요하면 은도 주겠고 금도 줄 것이고 가축도, 가축도 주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 바칠 귀한 예물들도 요구하는 대로 주겠다라고 명령을 내린 왕이 고레스 왕입니다. 그런데 이 고레스 왕은 하나님을 모르는 왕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왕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런 명령을 내렸습니다. 왜 고레스가 하나님을 모르는 왕이 왜 이런 하나님의 뜻을, 마음을 명령으로 내렸을까? 이 고레스 왕이 내렸던 명령에 보면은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잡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다 그 나라로 돌려보내고 그 나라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성전을 짓도록 만드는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고레스 왕이 지원해 주겠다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 그 이유가 오늘 받으신 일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일 절 말씀에서 색깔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뭐 어떤 단어입니까?
감동입니다. 이 감동이란 말은 움직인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바사의 고레스 왕 일 년에 하나님께서 예전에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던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바사왕 고레스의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다, 그 말입니다. 감동은 하나님께서 움직이셨다, 마음을 움직이셨다, 그 말입니다. 이 말씀 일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예전에 하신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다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저렇게 사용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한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 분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예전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예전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가짜 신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생활하던 그러한 죄 때문에 바벨론 나라에 의해서 멸망할 것이고, 그래서 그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 다 포로로 붙들려 갈 것이고, 그런데 포로로 붙들려가서 칠십 년이 되면은 다시 이스라엘 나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신 겁니다. 지금 바벨론 나라의 전쟁에서 멸망했던 것 이루어졌습니다. 포로로 다 붙들려간 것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칠십 년이 되고 다시 돌아오는 것, 그 일을 하나님께서 지금 이루기 위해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지금 감동을 주셔서 움직이셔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그 모든 것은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요한 결정을 한 것, 고레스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 고레스란 왕이 등장하기 이백 년 전에 벌써 하나님은 고레스라는 왕을 통해서 일하시겠다라고 벌써 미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이사야 선지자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대로 고레스 왕이 태어나기 전부터 내가 고레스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 되면은 다시 돌아오게 해주겠다. 그 약속의 말씀을 지금 이루어주기 위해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는 왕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명령을 내릴 수 있을까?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고레스 왕 가짜 인물 아닐까? 허구의 인물 아닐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넘겨주시면은 어, 바사, 페르시아 나라의 역대 왕 중에 고레스 왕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네, 넘겨주시고, 네, 그 고레스 왕의 무덤에는 고레스 왕이 그동안 했던 정책들을 기록한 원통형의 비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고레스의 원통처럼 생긴 비입니다. 여기에 오늘 받으신 에스라, 에스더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이 여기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허구의 인물, 가짜 인물이 아니라 진짜 고레스란 왕이 하나님을 모르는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가게 했고 성전 건축할 수 있도록 전폭적으로 지원을 했던 왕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넘겨주시고 그 왕이 살던, 왕이 죽고 난 그 무덤이 지금도 이란 땅에 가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고레스라는 왕, 그리고 고레스, 고레스라는 왕이 내린 결정, 그 모든 결정은 거짓이 아니라 진짜 사실이고 그 중요한 역사적인 사실을 결정한 것은 고레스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셨다는 것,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루어 주셨다는 것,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새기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받으신 일 절과 오 절 말씀에 색깔이 다른 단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는 감동이라는 단어가 두드러졌고 오 절 말씀에는 어떻습니까? 오 절 말씀에도 보시면은 감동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감동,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여주신 이 감동을 통해서 고레스 왕이 하나님을 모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순종을 하였고, 그리고 오 절 말씀에는 그 이스라엘 나라로 돌아가서 성전 건축을 하는데 성전 건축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 아닌 일반 평범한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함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힘을 모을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러한 말씀이 하나님의 감동이란 그 단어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과 오 절 말씀에 있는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여주심, 하나님의 그 감동하심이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모임 가운데, 그리고 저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마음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감동을 지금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금 움직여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귀를 기울여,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어떤 마음을 주시고 나, 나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여주고 계신가, 귀를 기울이면 됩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신 그 감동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 내일부터 살아갈 학교생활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감동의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가면 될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감동의 마음에 나는 어떻게 반응을 하면 될까? 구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 그것을 바탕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가면 될까? 하나님께 날마다 물으면서 나아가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모르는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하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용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어떠한 재능과 어, 재능, 재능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평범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감동을 주시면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세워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일을 맡겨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감동의 마음, 마음을 움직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에 귀를 기울여서 고레스 왕과 평범한 사람들이 했던 것처럼 아멘으로 순종을 하면은 그때부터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통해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떠한 일이냐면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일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해 주십니다. 그러면은 그 일들의 쓰임을 받는 그 기쁨, 평안, 평강이 말로 못할, 표현할 수 없는 평강과 평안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와 기쁨이 끊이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감동에 귀를 기울이시고 아멘으로, 순종으로 결단하여서 오늘뿐만 아니라 한 주간뿐만 아니라 올 한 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든 세상 사람 한 시간 동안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찬송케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감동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주셨사오니, 주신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으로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오늘 하루의 우리의 삶이, 한 주간의 우리의 삶이, 또한 일 년 동안 우리 우리의 평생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 귀한 일에게 날마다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감사와 기쁨이 끊이지 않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옵소서. 순종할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어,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찬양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드린 헌금에서 배진수 학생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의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일에 쓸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권영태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 일부 예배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감동에 아멘으로 순종하기로 다짐하는 믿음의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